안녕하세요. 로블하는 로우입니다. 오늘은 키보드 타워를 해볼 거예요. 유튜브에서 보고 재밌어 보여서 바로 들어와 봤어요. 어, 스킨을 바꿔봤는데 어떤가요? 최근에 고조 사토루에 빠져서 한번 스킨을 바꿔봤어요. 댓글로 어떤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제가 로지텍 키보드를 샀는데 가격이 예전보다 올랐더라고요. 그래도 소리 좋아서 마음에 들어요. 이만 원대였는데 사만 원대에 구매했어요. 저는 쿠팡에서 샀는데 다른 곳도 가격이 똑같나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새로운 콘텐츠를 시도해보고 싶어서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콘텐츠들은 저랑 작성에 안 맞더라고요. 결국 그래서 로블록스를 찍는 콘텐츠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안 올린 점에 대해서 죄송하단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열심히 콘텐츠 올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동안 영상 안 올려서 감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에 썼던 폰트가 기억이 안 나서 못 쓰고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참고로 이 폰트는 비트비트체입니다. 제가 추석 때 폰을 갤럭시로 갈아탔더니 너무 편해요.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아이폰 미니 쓰던 유저로서 화면이 커지니 편집하기가 수월하네요. 편집하면서 키보드 소리 들으니 너무 힐링돼요. 여러분들은 수학여행 갔다 오셨나요? 저는 갔다 왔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특히 저는 숙소에서 애들이랑 놀 때가 가장 인상 깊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 인생 첫 수학여행이었답니다. 원래는 귀찮아서 안 가려고 했었는데 가길 잘했어요. 덕분에 안 친하던 애들이랑도 친해졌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떨어지지? 편집 그만하고 싶은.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이 영상 조회수는 얼마나 나올까요? 너무 큰 욕심일진 모르지만 전 백 명은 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로블계 첫 영상 조회수가 어떠셨나요? 제가 처음 개설한 채널은 따로 있는데요. 첫 영상 조회수가 영 명이었어요. 나중에 구독자 이천 명을 모았지만 채널이 날아가서 현재로서는 채널명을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제 영상 열심히 봐주신 구독자분들 다 너무 그립네요. 잠시 소리만 감상해 보실게요.
으악. 밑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갈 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